두 번째 파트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어의 대상이 되는 플랜트를 모델링 할 때는 Simscape라는 툴을 활용하게 됩니다. Simscape는 Simulink 환경에서 multi domain 시스템을 모델링할 수 있는 툴인데, Simulink와는 다르게 시그널 라인과 블럭들에 실제 물리적 의미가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component들의 물리적 의미가 부여되어 있기 때문에 지배 방정식은 자동으로 유도되게 되는데요. 예시로 모터를 모델링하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모터는 전기 도메인과 회전운동 기계 도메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거를 Simscape로 표현을 하게 되면 전압원, 저항, 인덕터를 나타내는 블럭과 회전 관성, 마찰을 나타내는 블럭을 조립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모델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적용되는 지배 방정식은 블럭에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지만 customizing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Simscape를 통해 플랜트 모델링까지 하게 되면 하드웨어 prototyping을 하기 전 단계에서부터 통합 시뮬레이션 환경을 구축할 수 있고, 이 통합 환경에서 제어 로직을 설계하고 시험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렇게 제어기와 플랜트를 모델링을 했으면 모델을 활용해서 고장 시나리오에 대해 검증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 고장이 발생하기 전에 시뮬레이션으로 데미지 없이 미리 어떤 일이 생기는지를 예측해 볼 수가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고장을 주입하기 위해서는 완성한 제어기나 플랜트 모델에 변형을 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장과 원 모델이 섞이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가장 큰 문제로는 추후에 hardware in the loop 검증을 하거나 최종 구현을 할 때 제어기 모델로부터 코드 생성을 하고 플랜트 모델로부터 코드 생성을 해서 엠씨유 혹은 이제 알티 machine에 배포를 하는데, 실수로 고장을 반영한 모델로부터 코드를 생성을 해서 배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장의 독립적인 효과를 분석하기에도 번거롭습니다. 이때 Simulink Fault Analyzer라는 툴을 사용을 해서 고장과 원 모델을 독립적인 파일로 분리해서 주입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온도 시그널에 고장이 발생해서 실제 측정값보다 높은 온도가 들어오는 고장을 주입한다고 할 때 이렇게 offset을 설정을 해서 주게 되면 이 고장과 원 모델을 독립적으로 운영을 시켜서 원 모델을 손상시키지 않고 고장을 모델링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모델링한 고장을 자유자재로 주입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델링한 고장은 별도의 fault 테이블에서 고장만 따로 모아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항상 발동시키거나 특정 시간 혹은 특정 조건이 충족이 됐을 때 발생을 시키도록 하는 설정도 이러한 테이블에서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특정한 조건이 충족이 됐을 때 고장을 주입하도록 한 설정입니다. 이렇게 고장을 주입할 때 고장별로 logging을 자동으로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특정 고장의 관점에서 그 고장을 발동시키는 조건, 발생 여부, 발생 효과를 한 고장 단위로 묶어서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Fault Analyzer가 없다면 고장 발동 조건과 고장 발생 여부를 사용자가 수작업으로 pairing을 해서 봐야 하는데, 여기서는 발생 컨디션과 발생 여부가 이름으로 자동으로 묶여서 logging이 되게 됩니다. 고장이 하나하나 별도로 묶여서 관리되고 있기 때문에 각 고장에 대한 효과를 독립적으로 분석하기도 굉장히 수월합니다. 여기서는 일곱 개의 고장이 모델링이 되어 있는데 일곱 개를 각각 동작을 시키며 일곱 번의 시뮬레이션을 간편하게 수행을 하였습니다. 모델링으로 디지털 모델과 twin을 구축한 후에는 디지털 thread를 구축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Requirement Toolbox라는 도구를 활용한 이 workflow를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워드, 엑셀, 도어스에서 작성한 요구사항을 Requirement Toolbox로 그대로 불러들일 수 있고, Requirement Toolbox에서 작성한 요구사항을 ReqIF를 지원하는 형태의 파일로 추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요구사항을 설계한 Simulink 모델에 연결할 수 있고, 요구사항 기반의 테스트 케이스를 작성하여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링크를 걸게 되면 요구사항이 얼마나 구현되었고 검증되었는지가 자동으로 분석되게 되고, 만약 요구사항이 변경되었다면 알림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모델과 요구사항 사이에 링크까지 걸어주게 되면 요구사항 관리가 굉장히 간편해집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매트릭스 형태로 missing된 링크를 찾고 바로 링크 버튼을 눌러서 연결시킬 수 있고, 해당 모델과 요구사항으로 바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검증 테스트 케이스까지 같이 연결을 해주면 해당 요구사항이 얼마나 구현이 되었는지 또 검증되었는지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석한 내용으로 보고서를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각종 표준에서 요구하는 산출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디지털 모델, twin, thread를 얻어서 처음에 말씀드린 필요한 것 중 한 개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하나는 검증에 있어서 사람의 수작업을 자동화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요구사항 기반의 검증을 어떻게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구사항을 기반으로 구현을 한 모델에 요구사항 기반의 테스트 시나리오를 입력을 시켜서 나온 결과가 예상한 결과와 일치하는지 평가하는 작업을 효율적으로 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작업을 도와주는 게 Simulink Test입니다. 크게 세 가지 기능이 있다고 정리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test managing 기능입니다. 테스트 케이스를 생성을 해서 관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입력값을 인가하거나 시험 대상, 결과물 평가 방법 등을 한 케이스 내에서 설정을 하게 되고, 이렇게 만든 테스트 케이스를 특정 요구사항을 검증하기 위한 케이스로 디지털 thread를 부여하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 케이스를 만든 다음에 한 번에 돌려서 검증 자동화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테스트 케이스에 대한 결과 보고서를 자동 생성해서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기능은 테스트 하니스 생성 기능입니다. 이 하니스라는 게 없이 모델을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입력값을 인가하고 출력값을 평가하는 부분을 원 모델에 모델링을 해야 하는데, 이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드 생성을 할 원 모델을 손상을 시키게 됩니다. 이러한 기능을 방지하기 위해 껍데기 모델, 이거를 테스트 하니스라고 부르는데, 이런 테스트 하니스라는 독립적인 모델에서 코어 모델을 호출해서 사용하는 식으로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이 하니스를 클릭 한두 번으로 자동 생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기능은 테스트 입출력 관리 기능입니다. 다양한 입력값이나 시나리오를 쉽게 인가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고 출력값 평가 자동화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Test Assessment라는 기능을 통해 출력값 평가 기준을 하니스에 작성하면 이 하니스를 검증하는 테스트 케이스는 assessment의 평가 결과를 자동으로 불러와서 검증의 pass fail 결과를 테스트 매니저에서 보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요구사항에 대한 동적 검증 자동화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설계에 대한 정적 검증 자동화는 Simulink Design Verifier를 통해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크게 세 가지 기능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 Design Error Detection으로 dead logic과 같은 설계 오류 사항들을 찾아줍니다. 두 번째로 테스트 케이스 자동 생성이 있습니다. 부족한 테스트 coverage를 채우기 위한 테스트 케이스를 자동으로 생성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Property Proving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요구사항을 formalize해서 property로 만들면 그 property를 증명해 주거나 실패 사례를 실패하는 반례를 찾아주는 기능인데요. 각각에 대해 조금만 더 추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Design Error Detection에서는 주로 다음과 같은 오류사항들을 체크합니다. Integer overflow, division by zero, dead logic 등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dead logic이라고 하면 dead logic이 없음을 검증을 해주거나 있는 경우 어디에 dead logic이 있는지를 찾아줍니다. Division by zero는 존재하는 경우에 에러를 재발시키는 counter example을 제공해줍니다. 두 번째 기능은 테스트 케이스 자동 생성인데, 이러한 자동 생성이 없다면 test coverage가 백 퍼센트가 나오지 않았을 때 어느 부분을 커버하지 못했는지 사용자가 확인하고 커버 안 된 부분을 커버하기 위한 테스트 케이스를 사용자가 직접 생각해서 만들어야 합니다. 이 작업이 굉장히 쉽지 않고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작업을 자동화하게 되면 개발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기능은 Property Proving입니다. 이 내용은 생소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특정 요구사항을 검증하기 위한 테스트 케이스를 만들어서 그 요구사항을 검증했다고 한들 그 검증은 그 특정한 테스트 케이스에 대해서만 검증된 것일 것이, 검증된 것입니다. 즉, 확인하지 못한 입력 조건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사실 완벽한 검증이 된 건 아닙니다. 검증될 모델 입장에서는 경험하지 못한 수많은 입력이 있으니까요. 이럴 때 그 어떤 입력이 들어와도 이 요구사항은 무조건 반드시 만족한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게 Property Proving 기능입니다. 증명을 하지 못한다면 검증을 실패시키는 반례 example을 제공을 합니다. Design Verifier가 Property Proving을 하기 위해서는 사용자가 요구사항을 formalize해서 property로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 그림을 예시로 보면 시그널 D는 항상 일과 이 사이에 있어야 한다는 요구사항을 이렇게 formalize 한 것이고, 밑에는 A와 B가 반드시 같아야 한다는 걸 formalize 해서 property로 만든 경우입니다. 이렇게 formalize를 하면 프로그램은 입력값에 이것저것 넣어가며 반례를 찾거나 아니면 모든 입력에 대해 property가 항상 참임을 증명을 해줍니다. 사실 모든 요구사항을 이렇게 검증하면 가장 확실하겠지만 수많은 요구사항들을 전부 formalize해서 property로 만든다는 것은 시간 소요가 너무 많이 돼서 비현실적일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safety critical한 요구사항에 대해서라도 이렇게 property로 만들어서 증명하면 안전성을 한 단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순서로 매스웍스의 도구를 활용하여 디지털 엔지니어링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use case 몇 개를 살펴보겠습니다.
로켓, 로봇, 자동차, 비행기 등 다양한 대상을 개발할 때 Simulink 모델이 활용이 되고 있고 여러 회사의 여러 프로젝트에서 사용되고 있는데 대표적인 회사로는 에어버스, 록히드 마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유명한 프로젝트로는 오리온 spacecraft 프로젝트에서 MATLAB Simulink 도구를 활용한 모델링과 코드 생성을 통해 우주선 개발의 디지털 엔지니어링을 수행하였습니다. 디지털 엔지니어링에 MATLAB Simulink 솔루션을 도입한 고객사들의 공통된 결과는 절반에 가까운 개발 시간과 비용을 절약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각각의 자세한 사례는 제 홈페이지의 User Stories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디지털 트윈 사례 두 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어버스사에서 항공기의 디지털 트윈을 만들고 활용한 사례인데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Simulink로 디지털 모델을 개발해서 고장 및 다양한 시나리오에 대한 결과를 확인한 점과 앞에서 소개해드린 도구로 end-to-end digital thread를 구축한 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요구사항과 설계사항들을 디지털화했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 도전 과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모델링에 대한 시간 소모는 원활한 재활용을 통해 단축시킬 수 있었고, 모델을 통해 엔지니어의 시스템, 엔지니어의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검증 도구를 통해 결함은 이른 단계에서 찾은 사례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홍콩의 응용과학기술연구원에서 로봇 manipulation 시스템의 디지털 트윈을 매스웍스의 엠비에스이로 구현한 사례입니다. 디지털 트윈의 결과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가장 큰 도전 과제는 여러 팀이 독립적으로 여러 component에 대해 개발, 개발하다 보니 개발의 뒷단계에서 이 요소들이 통합되기 전까지는 이슈가 확인되고 해결되기 어렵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단계에서든 검증하고 변경할 수 있는 프로세스가 필요했습니다. 해결을 위해서 디지털 트윈을 개발하였는데 이때 Simulink와 딥러닝 toolbox를 사용해서 로봇의 physical 모델링과 비전 인식 및 해석을 수행하였습니다. 모델링 후에는 코드 생성을 통해 효율적으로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최종적인 결과로 이슈를 설계 단계에서 해결하고 팀 간에 효율적으로 협업을 할 수 있어서 최종적으로 개발 시간을 사십 퍼센트 단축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과정 속에서 Simulink와 딥러닝 toolbox가 활용이 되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